본교 학생들에게 적용되는 고속버스 할인 제도가 이번 달 일 일부터 전면 중단되었습니다. 서울 경부고속터미널을 제외한 동서울터미널, 남부터미널, 인천터미널과 수원터미널 등 그 외 시외버스 터미널에서도 본교 학생 할인 제도가 중단됩니다.
앞으로 계속 고속버스를 이용해야 되는 학생들은 하루 이틀도 아니고 좀 부담이 많이 될 것 같은데 빨리 저 다시 할인이 됐으면 좋겠네요.
본교 측에서는 버스 회사로부터 학생 할인 중단에 대한 통보를 받은 후 해결 방안을 모색했지만 회사 측에서 자체적으로 할인을 시행했던 부분이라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.
우리 이용자가 이 정도 되니 학생 할인이 필요하다. 그러니까 좀 보존을 해달라. 그 정도밖에 해줄 수 있는 권한은 없거든요, 아직까지는. 그러니까 학교 입장에서 담당자가 전화해 볼 수는 있지만 그 이후에 공식적으로 할 수 있는 액션 아직까지는 없는 거예요.
총학생회 측에서도 별다른 대안이 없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.
경기도 지역에 있는 대학들이랑 이제 학생 할인율이 없어진 대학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 총학생회랑 저희가 접촉해서 한번 회의를 했고, 이 차 회의를 통해서 다시 한번 경기도 쪽에 얘기를 해서 조금 도움을 청할 생각이고요. 학교 측에서도 크게 크게 어떤 행동을 할 수가 없는 게 민영 기업, 사기업이기 때문에 사기업의 강제성을 가지고 서비스율을 다시 올려라, 할인율을 올려라고 강제성을 가지기가 힘들어서 조금 어려운 부분인데, 이거는 최대한 저희도 다시 할인율을 적용시키려고 하고는 있는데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, 학우분들이.
이러한 사정으로 인해 캠퍼스 간 교차 수강하는 학우들과 안성 캠퍼스로 통학하는 학우들의 경제 사정은 더욱 어려워지게 될 전망입니다. UBS 권용훈입니다.